김정배가 등장했습니다. 가지고 오신 카드로 이 역사적인 기자 견장을 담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널리 널리 퍼뜨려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 권력이 언론에게 보내는 공고가나 분리의 지시물이 이른바 보도지침의 구체적 자료를 월간 독독에 10% 공개한다. 이 책을 읽는 국민들은 놀랄 것이고 당황할 것이고 분노할 것이다. 마찬가지로 이 책을 읽은 권력자들도 놀랄 것이고 당황할 것이고 분노할 것이다. 진실을 읽은 국민들은 진실을 밝힌 장군님들에게 분노할 것이고 진실을 감춘 권력자들은 진실을 밝힌 장군님들에게 분노할 것이다. 그리고 우리를 찾아내기 위해 모든 노력을 할 것이다. 우리가 공개한 보도 지침을 응폐하기 위해 또 다른 보도 지침이 내려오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. 우리가 공개한 보도 지침은 보도 지침 때문에 보도가 되고 있지 않습니다. 거꾸로. 우리에 대해 온갖 조작된 사실들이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. 난 국가의 안보를 위협하는 사람이 아닙니다. 난 사회주의자가 아닙니다. 난 북을 추종하는 세력이 아닙니다. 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입니다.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사랑한다는 핑계로 자신들의 이익을 지키려고 하는 모든 세력들을 폭로하고자 합니다. 내가 반국가적인 인물이 아닙니다. 당신들! 날 반국가적인 인물로 몰아 세우는 당신들이 반국가적입니다. 밟하라 찾았는가? 답하라. 당신들은 차아한 권력을 누구를 위해 사용했는가? 답하라. 모든 진실들을 감추기 위해 아침마다 신물사로 패스를 보내는 자들은 누구인가? 이 모든 진실에 대한 답을 듣기 위해.